저 머리색, 음, 지금은 색이 좀 빠져서 그냥 약간 이런 색인데 몰라요. 아직까지 알려줄 순 없습니다. 이 여기서 이제 어떤 색이 딱 들지. 아니다, 잠깐만. 이미 알고 계신가? 아니, 금발 아니에요. 저 금발 아니에요. 이거는 그냥 색깔이 빠져서 이렇게 된 거고 원래 저의 색깔이 따로 있습니다. 뭔지 모르시죠? 지금 안 알려줄 거죠. 어? 어떻게 알았어? 애쉬, 애쉬, 아니, 애쉬 아닐걸요? 애쉬 아닐걸요? 아니에요. 아, 떠, 아, 떴나? 아, 떴나? 아, 맞아요. 애쉬 맞아요. 아, 난 모르는 줄 알았네. 애쉬 맞는데 여러분들이 보신 것보다 훨씬 더 예쁜 색으로 나올걸요?